어느 제자가 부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. 부처님, 제 어머니는 늘 저를 걱정하시며 잔소리를 멈추지 않으십니다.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숨이 막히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. 저는 왜 이렇게 괴로워야 합니까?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. 그대의 어머니가 하는 말은 마치 종소리와 같다. 종소리를 듣고 마음이 어지럽다면 종을 탓할 것이 아니라 그 종소리에 반응하는 내 마음을 살펴야 한다. 어머니의 잔소리는 사랑의 다른 얼굴일 뿐이다. 부처님은 잔소리조차도 자식에 대한 걱정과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일깨워 주셨습니다. 물론 듣는 자식 입장에서는 그것이 부담스럽고 때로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그 속마음을 알게 되면 잔소리가 속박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으로 조금은 다르게 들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어머니가 밥은 꼭 챙겨 먹어라라고 매번 말할 때 자식은 또 시작이야 라며 짜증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말의 뿌리를 보면 내 건강이 걱정된다는 마음이 담겨 있지요. 그 마음을 이해하면 불편했던 잔소리가 감사로 변하기도 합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 자식은 부모의 마음을 배우고 부모는 자식의 자유를 배운다. 서로가 서로를 성장시키는 도반이 된다. 결국 잔소리와 반항은 서로 배우고 다듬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. 오늘 부모님의 말씀이 무겁게 들리더라도 그 안에 담긴 사랑을 떠올려 보세요. 그러면 화가 줄어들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. 따뜻한 깨달음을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저와 함께 구독으로 걸어가 주시길 바랍니다.